No.
This is my. 아, 이거 제발 받아줘. 아, <laughs> No, no, no.
That's fine.
아, No.
Okay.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캄보디아 프놈펜입니다. 호스텔에서 만났던 가자국님이랑 그리고 쿰이랑 작별 인사했고 이제 각자 갈 길을 갔습니다. 일단 조금 걸었는데 콜라 하나만 좀 사고. 콜라 찾았다. 이제 저는 시앰립으로 가기 위해서 슬리핑 버스를 하나 예약해놨거든요. 6838. 예. 이렇게 실어주신다. Thank you so much.
អរគុណ
អរគុណ អរគុណ. <laughs> 아, 맞다. 감사합니다가 អរគុណ이지. 예. 야, អរគុណ. <laughs> Thank you. 지금 문제는 이제 지금 6시거든요. 제 차가 1시 차예요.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되나? 6, 7, 7시간을 기다려야 돼, 여기서. 이거 아까 사놨던 콜라 이거 마시고 열심히 기다려봐야겠다. 화이팅! 기다리다가 심심해가지고 세수하러 왔는. 어? 샤워실 있는데? 와, 온 김에 머리 감아야겠다. 와, 버스 정류장에서 머리를 감다니. 와, 씨, 엄청 개운해. 와, 씨, 대박. 와. 씻으니까 완전 개운하다. 후. 드디어 버스 타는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laughs> 이거 처음 예약했을 때 럭셔리 호텔 버스라 했거든요. 이거 맞나? 그렇게 럭셔리해 보이진 않은데. 그래도 현대차다. 비닐봉지에 신발을 담아야 되구나. 베트남에서 한번 경험 있다고 이제 익숙합니다. 어? Wait? 예, 시앰립. 아, 오케이. 다른 사람 들어가는데 왜 나보고는 기다려라 하지? 예, 슬리퍼. 예, 아니, plastic bag. 아, 티켓 확인을 안 했구나. 우와, 역시나. 오케이, thank you. 오!
두 명? 아, 오케이. 나 혼자 가는 줄 알았는데 두 명이네. 아씨, 망쳤네. 오케이, I finish. 아, 내리자마자 툭툭 영업 엄청 하네. 저는 이제 시앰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앙코르와트를 가기 위해서 왔는데 물가가 좀 싸긴 싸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 말 들어보니까 밥값도 저렴하다고 해서 하루빨리 여기 넘어왔습니다. 아니, 내가 생각했던 럭셔리 버스랑 완전 다른데. 아, 처음에 그 남자애랑 같이 자라고 했던 거, 와, 진짜 충격이다. 예약했을 때 자리가 딱 한 자리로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뭐 큰 bed, 작은 bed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한 자리로만 돼 있길래 예약을 했는데 그게 two bed에다가 다른 사람이랑 쓴다는 건 상상도 못했다. 지금 시간이 10시 한 30분 정도 됐는데 아, 너무 더워가지고 못 기다리겠다. 일단 카페 가서 에어컨 바람 좀 쐬면서 좀 쉬어야지. 드디어 도착. 아, 여기가 펍 스트리트. 와, 분위기 죽인다. 제가 호스텔에서 만났던 유튜버님 가자공님이랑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요. 와, 여기 거리 진짜 좋다. 내가 있었던 곳이 완전 시골이었네. 아!
어디서 드실까요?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가자국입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제 것도 한번 들어와 주세요.
파이팅!
아.
<laughs> Hello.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숙소 옮기고 이제 앙코르와트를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네. <laughs> 귀여운 애들이 나를 맞아주네. 애들 귀엽다. What's your name?
Name Prayut.
Name plan you. Hello.
Lemonade.
Name mama.
Lemonade.
Hello.
Lemonade. Lemonade.
와, 오늘 밥을 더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laughs> 아, 여기 오면 항상 이 수박을 서비스로 주시네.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Bye bye. <laughs> Thank you. Bye bye. 안녕. <laughs>
바이바이. 안녕.
잘 있어. 나 이제 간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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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아, 이제 가자. 애들 진짜 귀엽다. 아, <laughs>
And then he said that he see your phone on the road.
아, really?
Yes.
아, 진짜 다행이다.
No.
This is my.
<laughs>
아, 이거 제발 받아줘. 아, <laughs> no, no, no.
That's fine. No.
아, no.
<laughs> Okay. Thank you. So then.
Thank you so much. Okay. 아, 일단 마음을 좀 추스리자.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아니, 툭툭 타고 내리고 숙소 왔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툭툭 탈 때까지는 봤거든요. 와, 그래가지고 완전 멘붕 와가지고 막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데 제가 들고 다니는 게 맥북이랑 그리고 이거 아이폰 한 대 더 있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아이폰찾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맥북으로 아이폰찾기 하니까 위치가 뜨길래 일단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직원분한테 도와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냉큼 자기 오토바이 타고 가자고 해가지고 갔는데 이 소리로 아이폰찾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벨이 딱 울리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이걸 들고 계시더라고요. 물어보니까 길가에 떨어진 거 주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와, 진짜 다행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원분한테 한 20달러 정도 이게 고맙다고 드렸습니다. 와, 진짜 핸드폰을 내가 이렇게 잃어버릴 줄 몰랐다. 진짜 아이폰찾기 기능 아니었으면 나 이거 핸드폰 끝장날 뻔했다. 앞으로 보관 잘해야지. 와, 진짜 땀 흘렸네. 진짜 땀 흘렸어. 아, 이제 마음을 좀 추스리고 오토바이 렌트하러 왔습니다. Hello. Yeah. I wanna rent motorbike.
Yeah.
How much?
One day $10.
$10?
Ah.
Motorbike?
Yeah, motorbike.
24 hour?
Yeah, 24 hour.
More cheap, please.
You rent how many day?
Ah, just one day. <laughs>
GoPro?
Yeah, go for
Okay, I discount to you $1.
<laughs> 7. 7. No, 7.
Oh, seven no. Eight, okay.
8?
Yeah. Okay.
Okay, $8.
Yeah.
Okay, $8. 한 10,000원이네. 24시간 10,000원. 사장님 엄청 친절하시다. 나 영어를 못하는데 다 맞춰가지고 이렇게 빌려주시네.
여기 앙코르와트 투어 하는 방법이 뭐 자전거도 있고, 그리고 오토바이 빌려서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툭툭 기사 고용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보통 툭툭 기사 고용해가지고 하는 거는 한 15달러? 10달러? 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더 자유롭게 다니고 싶어가지고 오토바이 렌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앙코르와트 어떻게 둘러봐야 될지 계획도 좀 짜고 좀 쉬어야겠다. 와. 오토바이 빌렸습니다. 잘 부탁한다. 이거 오토바이 좀 타볼 겸 매표소 가서 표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역시 오토바이가 시원하구만. 여기가 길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자전거나 오토바이 타기에는 편하다. 도착. 매표소에 도착했습니다. 왠지 내일 일출 보려고 사람들이 막 줄 서가지고 표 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시간도 있으니까 미리 표 사러 왔습니다.
Hello.
Hello.
You want to buy the ticket?
Yeah.
One day.
One day.
For today or tomorrow?
Tomorrow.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Hello. Take a picture?
បរេបងសម្រាប់ថ្ងៃស្អែក។
$37. Thank you. 어허, 제가 표 샀거든요. 여기 내 얼굴 있어, 내 얼굴. 이거 기념품으로 가지고 있어야겠다. 그러면 오늘은 들어가서 숙소 가서 쉬고 내일 앙코르와트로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뿅. 아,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다. 와, 진짜 너무 감동이다.